안녕하세요. 생활 속에서 수학 이야기를 찾아내는 수학선생님 손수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다가 무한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해요. 무한은 바로 끝이 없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예를 들어서 숫자를 생각을 해본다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계속 쭉 나가는 거, 끝이 없는 거, 바로 이것이 무한이라고 하는 거죠. 옛날 사람들은 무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계속 무한히 계속 쪼개 나간다면 어떻게 될까? 이런 어, 궁금증도 있었고요. 또 무한히 계속 더해 나간다면 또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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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나간다면 어, 나중에 뭐가 되는 거지? 어, 이런 생각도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한히 쪼갠다든지 무한히 더한다라든지 하는 개념은 사실은 수학적인 어떤 방법이 필요했는데 어, 그 방법을 바로 찾아낸 사람이 두 수학 천재 뉴턴과 라이프니츠예요. 뉴턴은 별의 움직임을 관찰을 하고 사과가 왜 떨어지는지 연구하다가 순간의 변화를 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분입니다. 미분은 아주 작은 순간을 무한히 줄여서 보는 것을 미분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아주 작은 순간을 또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볼 수 있게 만든 것이 바로 미분이고, 라이프니츠는 반대로 어, 아주 작은 것들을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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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결국은 전체를 보게 되는 것을 바로 우리가 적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수학 천재의 어, 뉴턴과 라이프니츠 덕분에 미분과 적분이라는 개념이 바로 무한의 개념에서 탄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가 무한이라는 개념이 없었다면 이렇게 무한히 쪼갠다, 무한히 작게 만든다, 또는 무한히 작은 것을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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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나가서 전체를 본다라고 하는 이런 미분과 적분의 개념은 생기지 않았겠죠. 어, 이 무한 덕분에 우리는 지금 미분, 적분 공부하면서 열심히 문제를 풀고 있죠. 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 내가 오늘 오 분을 공부를 했다. 오 분 너무 작죠, 공부 시간. 그쵸? 그래서 이 오 분 공부한 게 뭐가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작은 오 분, 오 분, 오 분이 모여서 결국은 나의 실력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것이 너무 작고 보잘것없고 하찮다라고 해서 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결국은 그 작은 것이 모여서 전체를 이루게 되는 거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하루 하루의 삶을 생각을 했을 때 어, 오늘 하루 그냥 너무 의미 없었어. 아무것도 아니었어. 어, 내 삶은 왜 이렇게 보잘것없고 별 이벤트 없이 지나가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지만 이 작은 순간들이 모이고 모여서 결국은 어, 여러분 전체의 삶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작은 하루이긴, 전체 인생에서 놓고 보면 정말 작은 하루이긴 하잖아요. 하지만 얼마나 소중한 하루인가 생각을 하고 오늘 하루하루를 예쁘게 만들어 가다 보면 결국은 내 전체 인생이 예뻐질 거고, 또 여러분 오늘 하루하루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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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해 나가다 보면 여러분의 실력이 확 늘어나가 있는 순간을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소중한 오늘 하루, 정말 소중한 오늘 한 시간, 이 한 오 분, 일 분 정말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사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